남자로 일주일 버티면 1000만원 하시겠습니까?
남자요?
그냥 이대로 가만히 버티면 돼요. 그럼? 여기서 말씀드린 남자는 진짜 남자입니다.
진짜 남자?
상남자 하면 저죠.
나에게
뭐 이거 일상이지. 첫 번째 미션, 4층 높이에서 뛰어내리기입니다.
아, 이걸 누가 뛰어내려요?
에이, 걱정 마, 안 죽어. 아이, 전 안 할래요. 이게 뭐.
쫄? 남자라면 못 참는 상황을 만들어놨고.
하시겠습니까?
<laughs> 그래도 난 절제력 있는 상남자라
아주 쉬울 것 같구만.
어? 어? 에이, 뭐 제가 이 위에 올라가기라도 할 것 같아요.
아, 참고로 이 차량은 3.0L twin turbo 엔진에 473마력 BMW M4.
아이, 그래도 멋있었잖아.
좋은 아이디어 있다.
뭐 방법이 있어?
기다려봐. 자, 이번 미션은 브레이크 없는 타고 내리막길 내려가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쫄? <laughs> 미안하지만 이걸 대비해서 noise cancelling의 소리를 최대치로 키워놨다. 날 막을 자는 아무도. 이건 못 참지.
아, 이 다음 미션 뭔데요?
아, 잠자는 사자의 코털 건드리고 튀김. 포기할게.
쫄?
경민.